Baby, good time with friends. 너라면 okay 뭔데 편히 쉬었다 가도 돼. Take a break. 다들 하늘 위로 잔을 Cover in the air. Hey, 무슨 말들이 더 필요해? 웃고 떠들며 2시간 보낼 필요해. So what a day, little champagne. 부어버리자 let's 건배. 엉망이지만 또 그런 대로 봐. 써버린 skip도 3이랑해. 그래서 Have a good time with friends. 다 같이 어깨 동무. 우린 share the 무게 so we can live up. Baby, good time with friends. 너라면 okay 뭔데 편히 쉬었다 가도 돼. Take a break. 충분해 what a good life. 내일은 또 모르지만 부족한 나를 we wanna be. 뭔 말이냐고 또 웃어버려 skip yo 삶이란 게 그래서 That's what we feel.
제가 뒤로 때마다 뒤로라고. 네.
예.
아직 안 끝났어요.
아, 안 끝났어요?
인사도 안 하고 가시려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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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어깨동무라는 곡은 최엘비 씨와 함께 했죠.
아, 예.
중간에 나오는 랩이 최엘비 씨가 한 곡이고, 저도 이제 오래오래랑 어깨동무 둘 다 나오고 나서 여러 번 많이 들었는데, 그냥 저 개인적으로는 처음에는 오래오래를 많이 들었거든요. 근데 뒤로 갈수록 어깨동무를 더 많이 듣게 되더라고요.
좀 똑같아요.
이게 왜냐면 이 어깨동무가 재밌어요.
아, 맞아요. 이렇게 이런 맛이 또 있잖아요.
이게 뭔가 이게 하는 게 재밌어서 이게 부르는 것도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아우, 좋죠.
네. <laughs> 그래서 지금도 되게 뭔가 본인도 되게 즐기면서 부르실 것 같고, 사실 요 옷도 좀 많은 거거든요, 저희.
아, 너무 재밌어요. 아, 그래요?
네.
아, 예. 뭔가 저는 소규모, 작고 뭔가, 예.
네네.
그리고 카페도 작은 거.
하루에 1,800명이나.
아, 뭐, 저 시키면 하거든요.
감정조차 하지 않았던 증거물과 감정을 우려하긴 했지만은 유의미한 단서를 발견하지 못했던 증거물. 지금의 과학기술로 다시 재분석.
그런 저에게
이후에 인터컴 연결을 시도했습니다. 저번 증거물 끔찍한 광경이 펼쳐진 겁니다. 범인일 때 가능했습니다.
주희 씨를 살해한 뒤 도망치려던 남자는 여관 주인이 올라오는 것을 눈치채 범인이 나가는 모습을 보지 못했지만 주민 김 씨는 여관을 현장에서 발견된 증거물 중에는 먼 길 벌어진 우발적 살해. 범인은 왜 주희 씨를 살해한 걸까? 방 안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내가 1년 안쪽에 가서 노력하면서 평생 동안 가지고 있어서 소득이 못 쓴다는 것이고 기왕이면 10년.
범행 당시 사용된 칼은 어떻게 생겼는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저관 내 행동이 나왔고 물기가 많아서 물기가 제거시킨 후에 한번 돌려버리고 은밀한 영상을 가지고 촬영을 합니다. 촬영 전후에는 같은 각도와 같은 영상까지 칼 나오고
그런데 범인이 사용된 칼에서 범인의 지문이 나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집에 지문까지
범인은 정말 얘기를 해줍니다. 채낚기는 여러 개의 낚싯줄을 이용해 부산의 오징어 채낚기 두 종류입니다. 놀라지 않은 위치 여기는
와이프가
바로 옆 하던 남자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내 말 믿으면 친구들끼리 전화하고
닫힌 창문 너머에서 여자의 외마디 비명소리, 여자의 비명소리가 들려온 위치 또한 이경 씨가 시체 발견된 곳에서 그냥 남았을 매합니다. 공원 근처 있었던 걸로 보이지만 사람은
그런
공원에서 발견된 것도
차에 관계 없는 타고 나가거나
뭐 남의 물건을 버리라거나 이럴 필요까지는 없는 거란 말이죠. 그런데 사건이 수상한 차량이 역시 젊은이라는
범죄랍니다. 거나 오랜 시간 범죄는 아닙니다.
이제 한국에는 여기에 피해자 측면에서 들어서 주장을 제외하면서 증거 허위가 강화하지 못한.
너 사는 집이 어디냐? 가자. 안 갈라고 예. 막 도망다니는 거예요. 안 갈라고.
며느리를 쫓아 물건은 하나도 보이지 않던 집안. 며느리 곁에 있던 그 남자는 바로 아들의 실종 당시였습니다.
자 보자. 니 여기에서 니 민철이 아예 안 오더라는 거. 맞아. 우리 민철이가 어떻게 돼 있었다고 생각?
확인 후 박 사장에게 의지하며 지냈다는 며느리. 하지만 두 사람은 아들의 실종과는 전혀 무관하다고 주장했습니다.
그건 내가 그게 실수였어요. 나는 너무 믿고 그랬는가 보다.
이런 어머니에게 아들이 실종된 지 4년 만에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진 겁니다. 금융자까지 되어버린 겁니다.
부산에 와서 친구들 만나는 술자리에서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이제 불이 났다.
실종 후 3년 만에 시작된 경찰 수사에서 화재 사건의 보험금을 민철 씨로부터 받아간 박 사장이 발포, 민철 씨 가족과의 연락도
거기에 대해서 사장은 뭐라고 얘기를 해요?